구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안식일에 일하면 죽이라, 돼지고기를 먹으면 돌로 치라, 옷에 두 가지 천을 섞어 입으면 불태우라. 그런데 왜 남자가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는 말씀만 붙잡고 죄라고 합니까? 왜 이것만 따릅니까?
좋은 질문이에요. 구약의 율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의식법, 의례법, 그리고 도덕법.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의식법과 의례법에서는 자유하지만 도덕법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살인, 거짓말, 간음이 지금도 죄인 것처럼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것도 여전히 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동성애에 대해 직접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창세기의 말씀을 인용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것이 결혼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로마서 1장에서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그건 번역 오류일 수 있습니다. 헬라어 말라코이는 부드러운 자, 아르세노코이타이는 남창일 수도 있습니다. 꼭 남자와 남자라는 뜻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초대 교부들이 모두 틀렸다는 겁니까? 그들은 헬라어와 아람어를 직접 쓰던 세대였고 교회는 2000년 동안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성경과 전통은 처음부터 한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연합입니다.